이번 시간 수능 핵심 영단어는 extent입니다. Extent는 정도, 규모, 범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are working to assess the extent of damage라고 해서 바로 피해의 정도를 the extent of damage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즉 피해의 정도나 규모나 범위를 평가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이거 외에도 실질적인 장소의 규모를 나타낼 수도 있는데요. You cannot see the full extent of this desert라고 해서 이 사막의 전체 규모, 그죠? 실질적인 장소의 규모를 한눈에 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능에서는 특히 extent가 to a certain extent, to a large extent와 같이 어느 정도는 이라는 부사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to the extent that 이라고 해서 뭐뭐 하는 정도까지라고 해서 that 이하에 주어와 동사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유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extent가 등장한 수능 지문을 보겠는데 2024학년도 수능 38번 문제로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을 고르시오 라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지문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내용의 뼈대를 만들어 가다 보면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제시문을 한번 살펴보시면 yes, 맞습니다. 그죠? 앞에 있는 문장에 대한 동의입니다. 맞습니다. Some contests, 몇몇 경쟁들은 are seen as, 보여집니다. World class, 세계적인 수준. 그죠? 세계적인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세계적인 수준으로 보여지는 경쟁에 대한 예시가 뒤에 나오네요. Such as. 그죠? 첫 번째 뭐예요? Identification of the Higgs particle 이라고 해서 힉스 입자에 대한 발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or the development high temperature superconductors라고 해서 뭡니까? 고온 초전도체의 개발. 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이러한 것들처럼, 그죠? World class로 보여지는 그런 몇몇의 경쟁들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가지고 올 수 있는 키워드는 뭐냐면 몇몇 경쟁들은 world class다. 이게 핵심이고 나머지는 예시문이거든요. 그러면 world class를 어떤 뉘앙스로 썼는지, 뭐 인정받고 유명하다는 뜻인지, 안 그러면 뭐 희소성의 문제인지, 여러 가지 맥락에서 이 world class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문맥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예요? Some contests, 어떤 경쟁들은 이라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과 상반된 어떤 내용이 앞에 나올 수도 있죠. 그죠? 그리고 yes도 clue가 됩니다. 즉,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한 동의라는 것. 그지? 그런 하나의 단서를 가지고, 세 개의 단서를 가지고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석을 해보면 science, 과학이죠. 그죠? 과학. 과학은 is sometimes described as, 때때로 묘사가 되어져요. 설명이 되어져요. 뭐라고? Winner take all contest예요. 그죠? 뭐예요? 독자 생존. 즉 모든 사람 그 한 사람이 모든 이익을 가져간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winner take all contest라고 종종 그렇게 설명이 되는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를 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부가 설명을 해주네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해요? Meaning that there are no rewards for being second or third라고 해서 1등만 모든, 그죠, 보상을 가져가고 2등과 3등은 no rewards, 보상이 하나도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라고 했는데 근데 이제 이 글쓴이는 이걸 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This is an extreme view of the nature of scientific contest라고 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즉, 과학 경쟁, scientific contest, 과학 분야에서의 경쟁의 nature, 본질에 대해서, 그죠? 본질에 대해서 어떻게 extreme view, 극단적으로 보는 입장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럼 여기까지 보면 science가 winner take all contest라고 보는 것은 뭐다? 과도하다. 그죠? 너무 극단적이다라고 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1번에 보시면 이제 science가 독식이다. 그죠? 이걸 대해서 얘기를 하고 나서 뒤에 even those who describe scientific contests, 아이고 기네요. 일단은 자르고 설명을 해볼게요. 자, even those라고 할 때 who 이하의 설명을 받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심지어 어떤 사람들 who describe scientific contest in such a way입니다. 즉 이런 방식으로, 그죠? winner take all contest라고 보는 이러한 방식으로 과학 분야에서의 경쟁을 설명하는 사람들조차도 note, 지적합니다. 뭐라고? that 이하를 it is somewhat inaccurate. Somewhat은 다소라는 뜻이죠. 그리고 inaccurate는 뭐예요? 정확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accurate의 반대말입니다. 정확하지 않은, 그죠, 설명이라는 거죠. Description. Given that이 또 나왔네요. Given that 뭐야? 뭐뭐라는 점에서 봤을 때, 그죠? 어떤 어떤 상황을 고려했을 때라고 쓸 수 있는 접속사입니다. 그럼 무슨 상황을 고려했을 때 replications and verification이라고 한 단어가 나오네요. 밑에 보니까 반복과 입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과학적인 발견을 했어요. 경쟁을 통해서. 그래서 입자라든지 초전도체를 발견했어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 무엇이 벌어져요? Replication, 즉 반복적으로 그걸 재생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발견에 대해서 verification, 확인하는, 입증하는 과정도 과학의 한 일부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입증하고 그리고 그 발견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실험해보고 이러한 것도 뭐다? Have social value, 사회적 가치가 있고 and are common in science, 그죠? 과학 분야에 있어서 일반적이라고 하는 것을 이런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그죠?
독자가 다, 승자가 다 가져간다라는 것은 과도하다라고 심지어, 그죠? 이런 그 지지하는 사람들도 주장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yes, some contests are seen as world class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1번에 들어갈 수 있느냐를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요. 사실은 지금 조금 혼돈스러울 수 있어요. World class를 우리가 어떻게 볼지에 대해서 아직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일단은 1번은 세모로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죠? 그리고 다음 문장을 보기에 앞서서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면 extreme하다. 왜 replication하고 verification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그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내용 볼게요. 그 다음 내용. 자, it is also inaccurate예요. 그죠? 자, 여기서 2번은 아니네요. 왜냐하면 앞에 accurate 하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한 inaccurate 하다. inaccurate가 두 번 반복이 되고 있죠. 저 그러면 2번 사이에는 이 내용이 들어갈 만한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또한 뭐예요? 정확하지 않다예요. To the extent that. 자, 우리가 배웠던 바로 뭐뭐 할 정도까지라고 하는, 그죠? 표현이 나왔어요. 뒤에 주어 동사가 올 수 있다고 했죠. 그러면 얘를 그 해석을 먼저 해보면 that 이하를 해석해보면 it은 뭐예요? 바로 winner take all contest를 말합니다. 그런 입장은 뭐다? suggest 제안을 해요. 뭐라고? Only a handful of contests exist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handful of라는 뜻은 뭐야? 아주 손에 셀 수 있을 만큼 소수의 라는 뜻이거든요. 그죠? 이런 only 뭐다? 단지 이렇게 소수의 컨테스트만 존재하다고 한다고 주장할 정도까지 뭐다? 얘는 정확하지 않다라는 거죠. 세상엔 얼마나 많은 과학적인 경쟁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근데 얘네들의 입장은 한마디로 초전도체라든지 그리고 어떤, 그죠? 힉스의 그 입자와 같이 엄청나게 유명하고 몇 개 안 되는 주요한 컨테스트만 존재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죠? 맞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다? 여기서는 to the extent that, 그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 뭐뭐 할 정도까지이기 때문에 얘는 뭐다? 정확하지 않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뭐다? 왜 extreme view냐? 두 번째는 뭐다? 바로 소수의 경쟁만 존재하는 게 아닌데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더 extreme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럼 3번 사이에 우리가 흐름을 봐야 되는데 여기서 뒤에 but many other contests라고 나와요. 여러분들이 꼭 이런 유형의 문제에서 주의해야 할 건 뭐냐면 의미상으로 대충 추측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근거를 제시해 줄 수 있는 word를 찾으셔야 돼요. 단어를 찾는 게 급선무입니다. 지금 보시면 yes, some contests는 그렇고 but many other contests는 그렇다라고 해서 그 주제, 그 제시문하고 딱 대꾸를 이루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world class를 해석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이죠. 뭐예요? 바로 handful of contests에 대한 내용을 world class로 받고 있는 거죠.
그러면 아귀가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해석을 해 가볼게요. 자, but many other contests are multiple parts예요. Handful of contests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많은 다른 경쟁들이 다양한 multiple 많은 수의, 그죠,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뭐다? And the number of such contests예요. 자, 일단은 여기서 내용이 바뀌니까 but을 but 이하의 내용 주목해 주시고요. 이 내용이 바로 답을 가져오는 키워드고요. 그리고 다양한 부분이 있다라고 했고 뭐다? And the number of such contests, 즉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경쟁의 수가 may be increasing, 그죠? 증가하고 있어요. 증가하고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라고 해요? By way of example, 그것에 대한 예로서 라고 얘기를 합니다. 4번 사이에는 yes, some contest 들어갈 가능성 전혀 없죠. 그죠? 그 예로서 뭘 봐요? For many years, 수년 동안 it was thought that이라고 합니다. 그죠? 자, 여기서 보면 뭐다? 일단은 some contest가 have multiple parts, 즉 많은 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only a handful of contests는 맞지 않다라고 하는 반증이 지금 제시되는 문형이고요. 그리고 나서 뒤에 뭐가 나와요? 바로 it was thought that 이하의 예가 나옵니다. 수년 동안 it was thought that 이하가 이거죠. 뭐예요? 바로 there would be one cure for cancer. 암을 치료하는 데는 오로지 하나, handful of를 대칭하는 거죠. 그래서 칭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로지 하나의 그 치료법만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 왔어요. 하지만 또 중요하죠. 이 사람이 이해하고자 하는 건 그 다음에 나옵니다. It is now realized that. That 이하가 지금 뭐다? 바로 realize, 알게 됐어요. That 이하를 알게 됐어요. That 이하가 뭐다? 바로 cancer takes multiple forms. Cancer, 즉 암은 다양한, 그죠, 형태를 취하고 그리고 and 연결됩니다. That, that이 두 번 나오죠. Multiple approaches죠. 다양한 많은 수의 접근이 are needed, 필요하다는 거죠. 뭘 하기 위해서? To provide a cure. 오케이, 즉 그 치료를 제공하기 위해서. 자, 그럼 뭐다? 바로 some contests는 multiple한 parts를 가지고 있다라는 내용에 대한 example로서 cure for cancer를 제시하고 그것에 대해서 multiple forms가 있고 multiple한 approaches가 있다라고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다? There won't be one winner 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의 승자는 없다. There will be many 라고 해서 multiple에 대응하는 many라는 단어를 써서 딱, 그죠? 대꾸를 맞추면서 깔끔하게 끝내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3번을 답으로 정했고요. To the extent that 기억하십시오. To the extent that이 들어가 있는 2024학년도 수능 38번 문제 지금까지 풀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